안녕하세요. MyF 아나운서 최윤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미래 아이디어 제품은 Kalipak이란 휴대용 발전기인데요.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, 특히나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 발전기는 오로지 태양열로만 충전이 가능한데요. 이렇게 평소에는 가방처럼 메고 다니다가 충전이 필요할 때는 태양광 판넬을 꺼내서 충전을 하면 되죠. 그리고 충전 상황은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 칼리팩의 전기를 이용하면 스마트폰과 같은 휴대용 전자기기의 충전은 물론이고 조명, 심지어 냉장고까지도 하루 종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게다가 이 칼리팩으로 아직까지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아프리카 지역에도 빛을 가져다 줄 수 있겠죠. 앞으로 미래에는 이러한 친환경 발전기들이 점점 많아질 텐데요. 칼리팩처럼 간편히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태양열 발전기기, 그러한 미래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이상 아나운서 최윤진이었습니다. 최고의 미래를 상상하세요. 그리고 그 미래를 직접 만드세요.